SK하이닉스가 올해 일 분기 호실적을 거뒀습니다. 올해 메모리 반도체 시장이 반등한다는 점에서 SK하이닉스의 미래는 긍정적이라는 평가입니다. 이십육일 인공지능 공시 분석 프로그램 타키온 월드에 따르면 SK하이닉스는 일 분기 잠정 실적으로 매출은 십이조 사천삼백억 원, 영업이익으로 이조 팔천구백억 원을 각각 거뒀다고 이십오일 공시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로는 각각 백사십사 점 삼 퍼센트와 흑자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증권가의 평균치는 매출은 십이조 천오백칠십오억 원, 영업이익은 일조 팔천오백오십억 원입니다. 조호진 타키온 월드 대표는 알파경제에 이번 실적은 여전히 적자 늪에 허덕이는 솔리다임 부문을 메우고도 남는 흑자라는 점에서 주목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번 실적의 견인차는 역시 에이치비엠쓰리 이로 보입니다. 여전히 수요가 공급을 압도하면서 엔비디아의 에이치백은 시장에서 삼만 달러에 팔립니다. 에이치백의 원가는 삼천 달러 수준으로 알려졌습니다. 열 배나 남는 장사를 하지만 시장의 수요는 넘쳐납니다. 이 같은 수요에 대응하고자 SK하이닉스 이사회는 지난 이십삼일 청주에 디램 생산기지를 신설하기로 했습니다. 여기에 약 이십조 원을 투자합니다. SK하이닉스는 당초 이천은 디램, 청주는 낸드 플래시 생산이라는 구조에서 메모리 반도체를 생산했습니다. SK하이닉스는 실적 발표회 후 진행한 컨퍼런스 콜에서 올해 고객이 원하는 에이치비엠쓰리 이 제품은 주로 팔 단이라며 에이치비엠쓰리 이십이 단 제품은 고객 요청 일정에 맞춰서 올해 삼 분기 개발을 완료하고 고객 인증을 거친 다음 내년 수요가 본격적으로 늘어나는 시점에 안정적으로 공급하려고 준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호실적을 발표한 이십오일 주가는 무려 오 점 일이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미국 페드의 금리 인하가 어려워졌다는 전망과 이날 새벽에 마감한 엔비디아 주가가 삼 점 삼 퍼센트나 떨어진 여파입니다. 하지만 메모리 반도체 시장이 반등한다는 점에서 SK하이닉스의 미래는 긍정적입니다. 제이피모건은 연초에 SK하이닉스의 올해 영업이익을 십팔조 원, 내년에 삼십이조를 전망했습니다. 현재 하나증권은 SK하이닉스의 올해 영업이익으로 이십일 점 삼조 원을, 메리츠증권은 십팔조 원을 각각 전망합니다. 조호진 대표는 이럴 경우 피이알은 여섯에서 여덟 배에 불과합니다. 믿을 수 없을 정도의 저평가인 셈이라면서 결국 SK하이닉스의 주가 하락은 수익률 제고의 기회가 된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는 이어 SK하이닉스의 목표 주가로 삼성증권은 이십오만 원을, 유안타증권은 이십일만 원을 각각 제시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지난 육 개월 수익률은 이십오일 종가 기준으로 SK하이닉스는 사십이 점 일칠 퍼센트, 엔비디아는 백사 점 구일 퍼센트, 삼성전자는 십사 점 구삼 퍼센트를 각각 기록했습니다.